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드디어 마지막 시간입니다.
드디어 육 차십니다.
예, 우리가 축구에 대해서 배운 것들을 오늘 한번 써먹어 볼 시간입니다. 준비 많이 하셨나요?
아우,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끝.
아, 오늘 드디어 제가 오늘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오늘 거두절미하고 바로 선수들 모셔서 규칙 알아보는 시간, 그리고 간이 경기를 하면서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내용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불러볼게요. 축구 선생님!
축구 선생님.
차렷 부탁드립니다. 아, 이번 시간에 일단은 우리 규칙 알아보고요. 우리 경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편을 짜야 됩니다. 이게 좋아하는 선수 뒤에 서기 하자.
오.
어, 더더더더 더더더더. 아.
한 명씩은 오는 거죠?
자, 하나, 둘, 셋. 아! 예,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역시 방패죠. 제가 고민을 해봤는데, 예, 역시 수비를 잘해야 기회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쵸.
뭐? <laughs> 자, 정, 준비 운동 간단히 하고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깨부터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여덟까지만 할게요. 여섯, 일곱, 여덟.
저는 발목 운동하겠습니다.
아,
네, 발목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저는 무릎을 <laughs>
아,
아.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렇게.
어, 요렇게. 어,
저는 목 운동을 하겠습니다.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어, 저희는 시간 관계상 이렇게 짧게 했는데 친구들은 몸이 풀릴 때까지 충분히 준비 운동을 해주셔야 되는 것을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규칙 설명부터 할게요. 예, 우리가 이제 축구의 모든 규칙은 알 수 없지만 어, 우리 학교에서 축구할 때 많이 실수하는 거 두 가지가 있는데 이 기회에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확실하게.
스로인 규칙, 핸들링 반칙 규칙, 요 두 가지 한번 짚고 갈게요.
스로잉, 핸들링.
네, 스로잉은 머리 아래가 아닌 머리 위에서 꼭 던지셔야.
요, 요, 네. 아,
네.
아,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네.
자세가 이렇게 맞나요?
네, 맞습니다.
음.
그럼 이런 친구도 있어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안 되죠?
발이 떨어졌어요.
발이
요거는요?
그것도 안 돼요.
안 됩니다.
두 발이 모두
두 발이
두 발이 딱.
두 발이 땅에 붙여 있어요.
두 발이 모두 붙은 상태에서 두 손으로 머리 위에서 아, 두, 두, 두.
머리 위에서.
어.
아, 삼두.
어, 삼두.
오. <laughs>
삼두. 아, 삼두, 삼두.
어, 삼두. 어.
<laughs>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럼 이지, 이진현 선수 핸들링.
핸들링.
애들 많이 싸워요. 막 핸들이다.
뭐 손 맞았다, 안 맞았다.
예.
일단 핸들링의 정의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상황에 따라 다른데 팔이 내 몸보다 좀 커지면 안 돼요.
아, 몸을 이렇게 부풀려가지고 맞으면 안 되는구나.
아.
그럼 이런 상태에서 맞으면
그거는 핸들링이 아니에요.
<laughs> 시간 없다. <laughs> 일부러 했어.
아니.
다시. 요거.
이건 핸드볼 아니에요.
어.
아. 오. 요거.
핸드볼.
핸드볼.
아.
아시겠죠, 친구들? 예, 물론 고의로 손을 뻗으면 무조건 핸들링이죠.
네.
예, 근데 어, 팔에 맞더라고 해도 몸에 붙였는데 몸 안에서 맞는다. 요 정도 차이로 구별할 수 있을 거예요. 싸우면 안 돼요.
싸우지 마세요.
자, 그러면 이제 대망의 간이 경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대를 두 개를 두고요. 일 점 내기.
일 점 내기요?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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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콜. 오케이, 콜. 그러면 작전 타임 하고 오겠습니다.
저희 작전이 뭐랄까, 뭘 잘하세요? <laughs>
저분은 운동신경이 좋은데 축구를 한 번도 해보신 적 없으셔서.
아, 진짜요?
네.
아, 그러면 저희가 이겼네.
전 대학교 때 축구 수비를 했고.
아, 그럼 저희가 이기겠네요. <laughs> 저 민정이 공격을 못해요. 제가 수비수요. 그게, 그게 단점이에요.
여기 공격하는 팀이 정신없이 공격할 할 거 분명하기 때문에 그 정신없이 공격하는 거를 막고, 진현이가 핸드볼 파울을 많이 하거든요.
아, 제가 앞에 가서 소리를 좀 질러볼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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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거. 아, 매너 있게. <laughs> 삑!
손쪽만 조금 나가, 나가주시면.
오케이. 오케이.
허! 슛! 와! 왼발이 되냐?
바로 왔어, 바로 왔어, 바로 왔어.
오! 몸으로 부딪히시는 거냐?
호!
와!
호!
와!
저분, 저분 축구 안 하셨다면서요?
끝!
이대로 끝낼 수 없죠?
자, 그럼 두 번째 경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장이 좁거나 아니면 이렇게 선수들이 많지 않을 때는 이런 식으로 등을 댄 골대에서 경기를 해도 재밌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갑시다. 수비합시다.
<laughs> 나이스.
후! 후! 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깝게.
아. 이야, 가야 돼, 가야 돼.
자, 오늘은 축구의 규칙 그리고 간이 경기에 대해서 해봤습니다. 승부가 누가 이기냐 누가 지냐 보다는 얼마나 재밌었느냐, 또 상대 간에 배려를 하면서 안 다치게 협동하고 배려하고 공감하고 웃을 수 있었느냐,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선수들하고 이별 마지막 시간이에요.
네.
축구를 사랑하는 친구들한테 한마디씩 해주시면.
그냥 축구라는 공놀이를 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놀이.
어, 대전하나시티즌과 이렇게 함께 축구 교실을 이제 하게 찍게 되는데 또 축구 좋아하시면서 저희 팀도 응원하시면 또 같이 재밌지
음,
음.
않을까 싶습니다.
대전하나시티즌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마무리 운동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엎드려서 하는 게 있는데 이렇게 종아리 스트레칭인데 한쪽을 이렇게 종아리 얹으면 돼요.
아, 예, 한번. 어,
종아리를 얹어.
엎드려 뻗쳐 한 자세에서 이렇게 발바닥이 땅에 붙게 이렇게 하면 종아리가 스트레칭이 돼요.
아,
오.
아, 자, 요렇게.
요렇게
네네, 맞아요.
어, 어, 마지막!
네, 이제 스트레칭을 끝냈으면 가볍게 호흡 정리를 하는 게,
지금 저한테 제일 필요한 겁니다.
숨호흡을, 호흡 정리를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최대한 깊게 마시고 끝까지 내쉬고. 예, 저희는 이제 시간 관계상 몇 번을 안 하는데 친구들은 몸이 풀릴 때까지 충분히 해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여섯 시간 동안 함께 했던 이제 축구 수업 여기서 마무리하게 되는데요. 어, 여러분들 이 여섯 시간으로 끝나지 말고 친구들과 함께 학교에서 재밌게 축구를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체육 수업은
온라인으로.
대전하나시티즌과 함께.
계속된다.
자, 축구 사랑해 주세요. 안녕.
안녕.
문제. 축구 경기장 밖으로 선수가 나갔을 때 아웃이 됩니다. O 또는 X.